4월 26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오늘은 요나서 3장과 4장의 말씀으로 우리가 지난주에 나누었던 요나 이야기의 마지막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 깊은 곳, 물고기 뱃속, 죽음의 자리까지 추락했던 요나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시고 다시 살게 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요나에게 기회를 주셨죠. 이제 요나의 이야기가 다시 시작됩니다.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앞서 요나에게 주셨던 명령이 다시 한번 그대로 반복되었습니다. 불순종으로 인해 호된 심판을 경험했던 요나는 이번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니느웨로 향하였습니다. 그런데 니느웨에 도착한 요나의 행동이 조금 이상합니다. 앗수르의 중심지였던 니느웨는 사흘은 걸어야 제대로 돌아볼 수 있을 만큼 큰 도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라 하셨으니 요나는 못해도 사나흘, 맡겨진 임무를 제대로 마치려면 몇 주 혹은 몇 달이라도 니느웨 곳곳을 다니며 하나님의 말씀을 외쳐야 했죠. 그러나 요나는 단 하루 만에 자신의 일을 끝냈습니다. 적당히 큰 길가만 돌아다닌 것입니다. 나는 말할 테니 니느웨 사람들은 듣든지 말든지 상관없다는 식이었죠. 그나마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물론 거짓을 말한 것도 아니었죠. 다만 딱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만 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신다고 외치지 않았습니다. 그저 40일이 지나면 니느웨는 무너지리라고 말했죠. 이처럼 요나의 순종은 불완전한 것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작은 수고만으로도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도록 그 마음을 여셨습니다. 때로 우리 눈에는 도무지 불가능해 보일 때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였을 때 그들을 향한 심판의 손을 거두셨습니다. 구약의 말씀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 대한 말씀들을 여럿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은 벌 주시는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이라 오해하게 됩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죄악을 미워하시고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즐겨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는 모두를 구원하기를 원하시지요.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에게만 주어진 것은 아닙니다. 니느웨 사람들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며 돌아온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십니다.
이렇게 니느웨 사람들의 회개와 하나님의 용서로 은혜가 가득했던 니느웨에서 요나만은 분을 참지 못하고 화를 쏟아냈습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제 성질을 이기지 못한 요나가 하나님께 화를 쏟아냅니다. 이제 우리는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도망다녔던 이유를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서 그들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라 명령하셨을 때 요나는 이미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그들을 용서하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요나는 도저히 그 명령을 따를 수 없었습니다. 솔직히 요나의 마음도 이해가 됩니다. 앗수르는 100여 년 전부터 북이스라엘을 침략하고 괴롭혔던 오랜 적이었습니다. 요나 선지자 때에는 북이스라엘의 힘이 있었고 앗수르는 극심한 침체기를 겪고 있었기 때문에 당장의 큰 위협은 아니었지만 결코 그 감정이 좋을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고 회복될 수 있도록 하신다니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이나 지켜주시지 축복해 주시지 저 이방인 니느웨 사람들을 왜 지키려 하시는가 라고 생각했겠죠. 더군다나 자기 자신이 니느웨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 헌신해야 한다는 것은 더욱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겁니다. 살다 보면 누구라도 너무나 싫고 미운 사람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말 그대로 원수와 같은 사람들이죠. 마음 같아서는 하나님께서 당장이라도 그들을 지옥에 던지시고 영원한 죽음의 심판 가운데 고통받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나에게 그를 용서하고 그를 구원하기 위해 헌신하라 하신다면 누가 기꺼이 그 일에 나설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요나를 믿음 없는 사람이라 쉽게 손가락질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요나의 불순종이 곧 우리의 모습이니까요.
화를 참지 못한 요나는 차라리 나를 죽이라며 되려 하나님을 협박합니다. 요나의 마음도 이해는 하지만 이 정도면 요나도 제대로 선을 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도 요나의 마음을 모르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기에 당장 요나를 벌하지 않으시고 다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보이셨습니다. 누구라도 죄악에서 돌이켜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십니다. 그러나 요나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싫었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나만, 이스라엘만 사랑해 주시기를 바랐습니다. 다시스로 가는 배 위에서 그는 스스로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고 말했으나 정작 그에게 하나님은 내가 이해할 수 있을 때에만, 내 바람을 이루어 줄 때에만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이었습니다. 다름 아니라 요나 자신이 죽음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날 수 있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뜻을 다 인정할 수 없었지요. 내가 사랑받는 것은 좋지만 그 사랑이 다른 이에게, 나의 원수에게까지 전해지는 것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시 요나를 사랑하셨습니다. 화로 가득했던 요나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그의 잘못이 무엇인지 알게 하셨죠. 요나가 니느웨 성이 내려다 보이는 언덕 위에 자리 잡고 앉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회개하는 저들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지 직접 보기 위해서였습니다. 제대로 삐뚤어진 마음으로 니느웨를 쏘아보고 있었죠. 뜨거운 햇살이 내리쬐던 날이었습니다. 화로 가득한 요나가 어쨌든 버티고 있었으나 견디기 어려운 더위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박넝쿨이 자라 햇빛을 가리게 하셨죠. 그늘 아래에서 요나는 편히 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음 날 잠자던 요나가 뜨거운 햇살에 잠에서 깼습니다. 하룻밤새 벌레가 박넝쿨을 갉아먹어 시들어버렸기에 뜨거운 햇살이 요나에게 그대로 쏟아졌죠. 또 그때 하필이면 뜨거운 바람까지 불어와서 도무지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다시 한번 요나가 하나님께 불평합니다. 이럴 바에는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에게는 박넝쿨이 그렇게 중요하냐? 나에게 화를 낼 만큼 중요한 것이냐?
요나가 화에 가득 차서 답합니다. 그럼요, 중요합니다. 죽을 만큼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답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요나가 박넝쿨 그늘 아래에서 시원하게 앉아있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런데도 요나는 은혜로 주신 것이 잠시 사라졌다고 하나님께 화를 쏟아냅니다. 그리고 우리도 요나의 이 잘못을 반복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크신 은혜는 어느새 당연한 것이 되어버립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생기면 이럴 바에는 죽는 것이 낫겠다며 불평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죠. 잠시 고난을 통해서라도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믿음으로 기다리지 못합니다. 그러면서도 내가 하나님보다 의롭고 내가 하나님보다 사랑이 많은 것처럼 착각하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세상의 창조주, 주인이 되시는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또한 이 땅의 죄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주신 마지막 질문이 저에게는 이렇게 들렸습니다. 잠시라도 하나님의 시선으로 너에게 맡긴 사람을, 세상을 바라볼 수 없느냐? 오늘 이 질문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내며 하나님 앞에 이 질문에 대한 우리 각자의 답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둠 속 헤매이던 내 영혼 갈 길 몰라 방황할 때에 주의 십자가 영광의 그 빛이 나를 향해 비추어 주셨네. 주홍빛보다 더 붉은 내 죄 그리스도의 피로 씻기어 완전한 사랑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 주께 얻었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나의 노력과 의지가 아닌 오직 주님의 그 뜻 안에서 의로운 자라 내게 말씀하셨네. 완전하신 그 은혜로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완전한 사랑 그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이제 나 사는 것 아니요 오직 예수 내 안에 살아계시니 나의 능력 아닌 주의 능력으로 이제 주와 함께 살리라. 오직 은혜로 나 살아가리라.
십자가의 그 사랑 주의 능력으로 나는 서리라. 주의 은혜로 나 살아가리라. 십자가 사랑 그 능력으로 나 살리라. 주 은혜로 나 살리라.